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로 연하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귀신 축사 기도문, 금식기도, 작정기도, 일천번제 기도가 과연 효험이 있을까? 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는 귀신을 축출하는 기도문에 대한 동영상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축사 기도문은 카톨릭 교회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카톨릭 교회는 축사 기도문뿐 아니라 다양한 기도문을 책으로 엮어서 교인들이 읽어가며 기도하고 있죠. 그러므로 기도문뿐 아니라 특정한 기도 방식도 우리네 교회에서 그리 낯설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기도하려면 새벽기도, 작정기도, 금식기도, 일천번제 기도 등의 특정한 기도 방식을 권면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런 기도문을 외우는 것이나 특정한 기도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성경적이며 성경적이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러한 증거나 효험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니라. 사도행전 19장 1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위의 구절은 바울이 놀라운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장면을 잘 설명해주고 있죠. 그러자 당시 흑마술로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던 유대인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도 바울이 엄청난 영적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들은 귀신의 능력으로 기이한 현상을 일으키는 그런 흑마술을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귀신을 쫓아낸다는 게 얼마나 엄청난 능력임을 단단히 알아챌 수 있었죠. 그래서 그들은 바울이 하는 기도의 방식대로 그 방식을 면밀하게 눈여겨보고 있다가 자신들도 그 기도의 능력을 시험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이들에게 바울이 말한 기도문을 외치기 시작하죠. 위의 구절처럼 바울이 의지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명하노니 귀신아 나가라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지만 너는 누구냐며 이들에게 달려들어 폭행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그들은 벌거벗은 몸으로 도망치기에 바빴습니다.
당시 바울이 말했던 축사 기도문은 흠잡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들이 쫓겨나갔을 테니까 말이죠. 그러나 문제는 귀신들이 축사 기도문이 얼마나 훌륭한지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보다는 축출 기도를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보고 있었지요. 그래서 예수님이나 바울이 기도할 때는 귀신들이 혼비백산하며 도망치기에 바빴지만 스게와의 일곱 아들은 쫓아가서 두드려 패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특정한 내용이 들어있는 기도문이 귀신을 쫓는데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반증이죠. 그러므로 어떤 이들처럼 특정한 축사 기도문으로 기도하면 귀신들이 쫓겨난다는 주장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귀신에 대한 분별력이 없어서 유튜브에 조회수가 많은 사람이 주장하거나 세간에 유명하다는 대형교회 담임 목사가 말하는 것을 믿고 있죠. 기가 막히고 어처구니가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네 교회에서 권면하고 있는 새벽기도, 금식기도, 작정기도, 일천번제 기도회가 과연 효험이 있을까요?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려 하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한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명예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사야 58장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모든 것을 지었으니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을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이사야 66장 2절에서 4절 말씀이에요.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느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이사야 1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위에 이사야의 구절들은 우리네 교회에 수행하는 새벽기도, 금식기도, 작정기도, 1000일 동안 헌금을 갖다 드리며 기도한다는 일천번제 기도회가 아무런 효험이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런 기도는 무당들이 행하는 기복신앙에서 유래가 되었을 것입니다. 희생의 강도를 더하면 하나님의 감동을 얻을 것이라고 그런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방식의 기도 방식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희생의 강도를 더하는 기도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미워하는지의 여부를 날카로운 눈으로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새벽 기도에 참석하거나 금식을 하거나 헌금 봉투를 들여가면서 기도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네 교회의 지도자들은 이런 기도에 무지하며 틈만 남은 교인들을 이런저런 기도회로 교회로 불러들여서 갖가지 명목의 헌금을 강요하고 있으니 기가 막히는 일이죠. 그러므로 성경적인 기도 방식은 희생적인 기도 방식을 따라하거나 특정한 기도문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잠언 15장 29절 말씀이죠. 또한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야고보서 5장 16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잘 새겨 듣고 어떤 특정한 기도 방식이나 기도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의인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